한국 연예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바로 국민 배우 차태현과 그의 아내 최석은이 십구 년간의 결혼 생활을 끝내고 이혼을 선언한 것이다. 이 소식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까지 경악하게 만들었다. 이토록 오랜 세월 함께한 부부가 왜 갑자기 갈라서게 된 것일까? 그 내막을 들여다보자. 차태현은 최근 한 인터뷰에서 결혼 생활의 균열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그는 우리 부부의 불화는 주로 아이를 키우는 문제에서 비롯되었다고 고백했다. 바쁜 연예 활동 중에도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했다고 주장한 차태현. 그러나 아내 최석은은 그의 노력에 만족하지 못했다. 그녀는 남편이 집에 더 자주 있어야 한다며 더 많은 시간을 요구했고, 동시에 자신만의 개인적인 공간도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이 상충된 욕구가 점차 부부 사이에 깊은 간극을 만들었고, 차태현은 스케줄을 쪼개며 집에 가려고 애썼지만 연예계의 바쁜 일정을 고려하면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다. 한편 최석은은 점점 지쳐갔다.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다는 그녀의 한마디는 이미 관계가 회복 불가능한 지경에 이르렀다는 신호였다. 그 뒤 이혼의 결정적인 이유가 밝혀졌다. 최석은의 외도 사실이 드러난 것이다. 그녀는 체육관에서 만난 젊은 남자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 이 사실이 차태현에게 발각되었을 때 사람들은 그의 반응을 궁금해했지만 더욱 놀라운 것은 최석은의 태도였다. 그녀는 남편에게 발각되었음에도 그래서 뭐 라며 아무렇지 않게 이혼을 요구했다고 전해진다. 십구 년간의 결혼이 이렇게 끝날 줄 누가 예상했을까? 차태현, 대한민국이 사랑한 국민 배우. 그는 엽기적인 그녀로 청춘의 아이콘이 되었고 일박 이일로 전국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은 단순히 성공적인 이야기만은 아니었다. 천만 관객을 동원한 스타에서 논란으로 방송계를 떠나게 된 그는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었을까? 또한 그의 밝은 미소 뒤에 숨겨진 어둠은 무엇일까? 차태현의 파란만장한 인생을 들여다보자. 천구백칠십육 년 서울에서 태어난 차태현은 이미 연예계와 연관된 가정에서 자랐다. 그의 아버지 차재는 케이비에스 음향요 연출자였고 어머니 최순미는 영화 영심이와 후레시맨에서 목소리 연기를 맡았던 성우였다. 그가 고등학교 때까지 어머니의 직업을 몰랐다는 사실은 매우 흥미롭다. 수학여행 비행기에서 들었던 익숙한 목소리를 통해 처음 알게 되었다는 것이다.
이렇게 운명적으로 시작된 차태현의 삶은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 천구백구십오 년 차태현은 케이비에스 슈퍼탤런트 선발대회에서 은상을 차지하며 연예계에 발을 들였다. 단역부터 시작했지만 그의 끼는 금방 눈에 띄었다. 천구백구십칠 년 예능에 출연하며 스타로 떠오른 차태현은 엽기적인 그녀로 청춘의 아이콘이 되었다. 전지현과의 케미스트리는 사백구십만 관객을 사로잡았고 차태현은 백상예술대상 신인상을 수상했다. 하지만 그 후 연이어 실패를 경험하면서 슬럼프에 빠졌다. 연애소설, 첫사랑, 사수 권기회 등 연속적인 실패로 그는 좌절했다. 그러나 이천팔 년 과속 스캔들로 팔백이십만 관객을 동원하며 화려하게 부활했다. 이천십칠 년에는 신과 함께 죄와 벌 천사백만 관객을 돌파하면서 그는 천만 배우로 자리매김했다. 라디오스타에서는 너무 좋아서 미칠 것 같다고 외쳤지만 그 뒤에 따르는 대가는 무엇이었을까? 차태현의 연기는 진정성이었을까? 아니면 운이 따랐던 결과였을까? 차태현은 배우로서만 활동하지 않았다. 이천일 년 그는 정규 앨범 덱시트를 발표하며 타이틀곡 I Love You로 가요 프로그램 일 위를 차지했다. 이 곡은 아내 최석은이 작사한 그의 첫사랑 이야기를 담고 있었다. 그러나 배우로서 인기를 얻는 일이 미안하게 느껴져 가수 활동을 잠시 중단했다. 그 후 예능 프로그램 일박 이일에서 국민 엠씨로 자리 잡았고 그의 리더십과 능청스러운 리액션은 많은 사랑을 받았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일박 이일 내기 골프 논란으로 그의 경력이 흔들렸다. 김종민과 소액 골프 내기를 했다는 이유로 언론에서 집중 공격을 받았고 프로그램은 불명예 종영됐다. 그는 무혐의로 결론이 났지만 억울함에 눈물을 흘렸다고 전해진다. 이 사건은 그의 이미지를 영원히 바꿨을까? 그는 정말 억울한 피해자였을까? 아니면 경솔한 실수였을까? 차태현의 사생활은 드라마보다 더 극적이었다. 고등학교 첫사랑인 최석은과 십삼 년간 연애한 후 이천육 년에 결혼했으며 세 자녀의 다둥이 아빠로 행복한 가정을 꾸렸다. 힐링 캠프에서는 아내가 엽기적인 그녀의 여주인공 같다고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다. 그러나 차태현은 공황장애로 오랜 시간 고통을 받았다. 이십 년 전 미국에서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간 사건은 그가 얼마나 연약한 내면을 가진 인물인지를 보여준다. 또한 일박 이일 공포 특집에서는 귀신을 무서워해 도저히 못하겠다며 포기한 일화도 화제를 모았다. 하지만 차태현은 포기하지 않았다. 이천이십일 년 어쩌다 사장에서 화려하게 복고하며 그의 친근한 매력은 여전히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조인성과 함께 베이스캠프 컴퍼니를 설립하며 새 출발을 알렸다.
여전히 한화이글스 팬으로서 천구백구십구 년 우승 파티에 참석한 추억을 간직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악역에 도전하고 있다. 차태현의 삶은 그 자체로 하나의 드라마 같다. 성공과 실패, 사랑과 이혼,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 속에서 그는 여전히 변함없는 매력을 발산하며 새로운 길을 걸어가고 있다. 차태현의 삶은 그야말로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하다. 연예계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인생에는 끊임없는 도전과 극복의 이야기가 숨어 있다. 그가 겪은 개인적인 시련들은 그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진정으로 인간적인 매력을 지닌 인물임을 보여준다. 차태현은 단순히 연기나 예능에서만 빛을 발한 것이 아니다. 그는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재능을 발휘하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따뜻한 면모를 보여주었다. 그가 결혼 생활을 이어가면서도 가족과의 시간, 개인적인 공간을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결국 그의 성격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부분이었다. 아내 최석은과의 이혼 과정에서 밝혀진 갈등은 그가 아무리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가정의 행복을 지키고자 했다는 사실을 강조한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태현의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은 개인적인 시련들이다. 특히 공황장애를 겪으며 힘든 시간을 보냈던 그는 연예계에서의 성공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내면에 깊은 상처를 지니고 있었다. 미국에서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간 일화는 그가 연기라는 직업을 떠나 진정한 인간으로서의 삶을 살고 있다는 사실을 여실히 보여준다. 그가 공황장애를 겪은 것은 외부적으로 보여지는 화려한 이미지와는 다른 차태현의 진짜 모습을 알려준다. 차태현이 보여준 솔직함과 진심은 많은 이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그는 단지 연예인이 아닌 인간 차태현으로서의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전달했다. 일박 이일에서 그가 겪었던 공포 특집에서의 이야기는 그의 솔직함을 잘 보여준다. 귀신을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였을 때 많은 팬들은 그를 비웃기보다는 오히려 더 친근하게 느꼈을 것이다. 이는 차태현이 항상 보여주려 했던 진정성, 그리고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는 용기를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그의 복권은 그 자체로 큰 의미를 지닌다. 이천이십일 년 어쩌다 사장에서의 모습은 그가 여전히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를 잘 보여주었다. 그가 보였던 능청스러움과 함께 일상적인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웃음을 주었다. 특히 예능에서 차태현은 그가 언제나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매력을 지닌 인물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팬들은 그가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웃음과 감동을 보고 여전히 그를 사랑하고 있었다. 차태현의 복귀 뒤에도 그는 여러 가지 새로운 도전에 나섰다.
이천이십오 년 차태현은 조인성과 함께 베이스캠프 컴퍼니를 설립하며 새로운 시작을 알렸다. 그의 선택은 단순히 배우나 예능인으로서의 경계를 넘어서 연예계의 새로운 사업 영역에까지 손을 뻗은 것이다. 그가 이끄는 베이스캠프 컴퍼니는 앞으로의 연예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차태현의 다양한 시도들은 그가 계속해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더 많은 이야기를 선사할 것이다. 차태현의 악역 도전도 주목할 만하다. 그는 그동안 주로 선한 이미지의 역할을 많이 맡아왔다. 그러나 최근 악역에 도전하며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고 있다. 악역 역할은 그동안 보여준 차태현의 이미지와는 다른 면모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팬들은 그가 어떤 방식으로 악역을 소화할지에 대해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이는 그가 여전히 연기자로서 성장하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중요한 시도이다. 차태현은 또한 자신이 여전히 한화이글스 팬임을 자주 언급하며 천구백구십구 년 우승 파티에 참석한 추억을 여전히 간직하고 있다. 이 작은 부분에서도 그의 진심이 느껴진다. 팬들과의 관계에서 차태현은 늘 진실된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로 인해 그의 팬들은 더욱 그의 열정을 지지하게 되었다. 팬들과의 소통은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서 진정성 있는 인간적인 연결이 되었다. 그의 가족과의 관계도 중요한 부분이다. 차태현은 결혼 이후에도 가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했으며 아내와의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썼다. 그가 세 자녀의 아빠로서 보낸 일상은 그가 얼마나 가족을 사랑하는 사람인지를 잘 보여준다. 아내 최석은과의 갈등이 있었지만 그 역시 가족을 위한 노력은 끊임없이 해왔다. 그가 보여준 가정적인 모습은 그가 연예인으로서의 삶을 넘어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부각시키는 요소였다. 차태현의 이혼 사건은 그 자체로 충격적이었다. 십구 년간의 결혼 생활 끝에 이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그가 계속해서 가족을 위해 노력한 만큼 다른 갈등들이 쌓여왔기 때문이다. 최석은의 외도라는 사실이 공개되면서 그의 개인적인 고통은 팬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러나 차태현은 그 사건을 겪으면서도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지 않았고 오히려 그 후에도 팬들을 위한 활동을 지속하며 자신을 지켜왔다. 차태현의 인생은 성공과 실패, 사랑과 갈등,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도전으로 가득 차 있다. 그는 연예계에서의 경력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진정성 있는 삶을 살고 있다. 차태현은 이제 단순히 유명한 배우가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존경하고 사랑하는 이유를 만들어가는 인물이다. 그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차태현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이야기이다.
그는 단순히 연예계의 큰 스타가 아니라 삶의 깊이를 아는 진정한 사람으로서 성장해왔다. 그가 보여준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며 나아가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준다. 그가 인생에서 겪은 어려움들은 단지 그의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고통을 대변하는 것처럼 느껴진다. 연예계에서 차태현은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일해왔다. 그가 보여준 노력과 열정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엽기적인 그녀에서의 사랑스러운 모습, 일박 이일에서의 유머와 리더십, 그리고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자연스러운 매력은 그를 전 국민의 사랑을 받는 스타로 만들어주었다. 그러나 그가 그동안 숨겨온 내면의 고통과 상처들은 그를 더욱 인간적으로 다가가게 만들었다. 팬들은 그가 겪은 고난을 알게 되면서 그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그의 삶에 대한 공감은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들었다. 차태현이 겪은 공황장애는 그에게 매우 힘든 시기였을 것이다. 하지만 그는 그 고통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했으며 그 과정을 통해 더욱 강해졌다. 연예인으로서의 삶은 언제나 화려하지만 그 뒤에는 많은 고독과 스트레스가 따른다.